저번에 검진 받는다더니 산부인과 예약했어?
아니, 아직 결혼하고 이 동네 온 뒤로는 산부인과 가본 적이 없어서 어딜 가야 할지 잘 모르겠거든.
증상이 정확히 어떤데?
주기가 들쭉날쭉하고 배도 자주 아파. 그래서 더 심해지기 전에 한번 확인해보려고.
내가 여기 이사 오고 나서 엄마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엄마가 여긴 뱀뱀 산부인과가 1tier라고 하더라. 자기 친구 며느리도 다녔는데 의사도 친절하고 꼼꼼하게 봐줬대.
거리는? 난 가까운 곳 아무데나 가보려고 했거든.
멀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검색해볼게. 암튼 거기가 시설도 좋고 진료도 잘 봐서 여기 사람들이 많이 간대.
그래? 그럼 믿을만 하겠네. 거기로 예약해야겠다. 네, 어머님.
병원은 잘 다녀왔니?
네, 검사만 받고 아직 결과는 안 나왔는데 어머님께서 추천해주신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
아, 당연하지. 내가 설마 이상한 데를 추천해줬겠니? 근데 너 그 AMH 수치가 좀 낮게 나왔다며?
네?
아, 아니다. 거기 다녔던 친구 며느리 얘기하다가 이런저런 말이 나왔었거든. 요즘은 여자들도 사회생활 하느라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런 수치들이 좀 안 좋다나 뭐라나. 하하.
아, 그런가요?
만약 그 수치가 낮게 나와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. 내가 유명한 한약방 하나 알아놨거든. 이번 주에 나랑 같이 좀 가자꾸나.
벌써요? 저 아직 결과도 안 나왔는데 한약은 좀 이르지 않나요?
얘가 몰라도 한참을 모르네. 이런 건 미리미리 챙겨놔야 되는 거야. 결과 기다리다가 시기 놓치면 늦는다니까. 내가 예약 잡아둘 테니 그렇게 하렴.
네, 어머님.
뭐?
그날 병원 다녀오고 나서 그 다음날 어머님이랑 통화를 했었거든?
근데?
나한테 AMH 수치가 낮게 나왔다며? 하시길래 놀라서 네? 했더니 갑자기 당황하시면서 대충 말을 얼버무리시더라고.
그래?
그리고 며칠 뒤엔 갑자기 너 생리 전에 두통 자주 온다며? 이러시는 거야. 근데 그건 그날 진료실에서 처음 한 말이었거든. 이건 자기한테도 얘기 안 한 건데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진짜 소름 돋더라.
뭐지?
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날 난소 초음파도 받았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너 왼쪽에 물혹 있다며? 이러시는 거 있지? 그건 병원에서도 그냥 스치듯 얘기한 거였거든. 내가 물어보지 않았으면 못 들었을 정도로.
혹시 엄마가 병원 관계자랑 아는 사이인가?
그런 거 같은데? 그렇지 않고서야 그렇게 자세하게 알 수 있을 리는 없으니까.
일단 내가 한번 알아볼게.
아니, 갑자기 찾아와서 이게 무슨...
저번에 어머님이 저한테 AMH 수치 떨어졌다고 말씀하셨었잖아요.
아, 그건 내가 말했잖아. 요즘은 스트레스 때문에 수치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.
그럼 제 생리전 두통이랑 왼쪽 난소 물혹은요?
그건 내 친구 며느리가 그렇다길래 혹시 너도 그런가 싶어서 했던 말이지.
아니요, 그건 병원에서 저한테만 조심스럽게 설명한 내용인데요. 저도 그날 처음 들은 말이고 누구한테도 말한 적 없다고요.
그냥 솔직히 말해. 그 병원에 엄마 친구 있는 거 다 확인하고 왔거든.
야핫!
아니, 궁금하면 그냥 우리한테 물어보면 되지 대체 왜 그런 거야?
아니 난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떡하나 싶어서 그래지. 괜히 애 못 낳는다는 소문이라도 돌면 우리 집안이 뭐가 되겠어.
그러니까 어머님 말씀은 결국 본인 체면 때문에 제 기록을 몰래 열람하셨단 거네요?
이거 가벼운 사안 아니야. 지금 엄마 친구도 엄마랑 같이 범죄를 저지른 거라고.
아니 넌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해. 잘못이라면 부탁한 내가 잘못이지 엄마 친구가 무슨 잘못이 있어.
직업윤리 어기고 환자 정보 빼준 사람이 잘못이 없다고? 환자 몰래 정보를 넘기면 그 순간부터 그건 범죄야. 엄마도 공범이고.
난 뭐 아무 이유 없이 밖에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걱정돼서 보여달란 거였지. 대신 이제부터는 안 그러면 되잖아.
솔직히 이거요. 제가 병원 고소하면 어머님도 같이 연루돼서 법적 처벌받는 거 아시죠?
처벌을 받는다고?
이건 범죄니까 당연한 거죠. 그래도 어머님이시니까 제가 이번까지는 그냥 넘어가 드리겠는데요. 이거 정말 심각한 범죄예요. 그러니까 다신 이런 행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알았다. 나도 걱정돼서 그런 거지 널 해코지하거나 그럴 의도는 전혀 없어서. 내가 널 미워했으면 수치 떨어졌다고 한약을 지어줬겠니?
그래서 저도 어머님 마음 아니까 넘어가 드리는 거예요. 만약 그런 게 아니었으면 저 진짜 병원 고소하고 어머님도 고소할 생각이었다고요.
미안하게 됐다.
진짜 아무리 걱정되셔도 이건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이니까 다시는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셨죠?
아, 그럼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 없도록 하마.
엄마 때문에 내가 진짜 와이프한테 면목이 없어. 이거 아빠가 알기라도 하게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될지 알지?
너 설마 네 아빠한테 얘기할 생각이야?
그니까 앞으로 행동 조심히 하라고. 아무리 엄마여도 이건 선 넘었어. 만약 엄마가 아닌 타인이었으면 진작에 고소했을 거라고.
알았다고. 다신 안 할게.
그 후 다행히도 어머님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깊은 반성을 하셨고 나이가 있으셔서 그런지 저의 진료기록 열람에 대해 심각한 문제라 생각하지 못했었다며 다시 한번 사과를 하셨어요. 그리고 얼마 뒤 귀한 손주가 태어나자 어머님은 저보다 더 기뻐하시며 좋아하셨고요.
깔깔깔깔.
지금은 종종 애도 봐주시면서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